김동식 대장님하고 그렇게 순직 사고가 발생하게 됐기 때문에 저는 저한테는 사실 더 크게 와닿은 거는 그 순직으로 인해서 기분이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때 이제 남부 그 특수대응단하고 우리 북부 특수대응단하고 이제 같이 들어갔었거든요. 남부에서 하나, 북부에서 하나 일단 들어가 보자 해서 이제 대표로 이제 제가 북부에서 제가 대표로 본부 관계자분하고 이제 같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올라가서 그분을 이제 들것에 이제 담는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순간 딱 보면서 어, 이십 킬로그램가 넘는 어떤 그런 무거운 개인 장비를 착용하고 들어가서 한 줌의 재로 나오시는구나라는 생각을 딱 하는데 남일 같지가 않고 상당히 되게 마음이 좀 아팠거든요.